Whoa, check it out!
나 그거 보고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언니가.
나도.
아니야, 다른 사람들처럼 앞에 십오 초, 이십 초 막.
그치. Do. 패션 브랜드 갈 때는 내 옷은 바탕색이 될 것. 새로운 럭셔리 브랜드의 새로운 콜렉션이 오픈됐을 때 그걸 취재를 갈 때는 그 브랜드의 옷을 입거나 슈즈나 이런 걸 입고 촬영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옷이나 그런 슈즈나 그런 아이템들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입고 가는 옷은 조금 바탕색, 예를 들어 all black을 입거나 아니면 뭐 white and black을 입거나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해서 그 브랜드의 의상을 좀 착장을 했을 때 예쁜 핏이 나올 수 있게 그렇게 내 의상은 바탕색으로 입고 갈 것. 그거를 조언드리고 싶어요.
Don't. 타이밍 좀 맞추자. 사실 이 인플루언서의 지-, 어, 직업은 정말 시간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어, 신제품이 나왔을 때 아니면 뭔가 새로운 게 공개되었을 때 어떤 뭐 잡지사나 뭔가 그런 언론을 통해서 나오는 것보다 저희가 더 빨리 올려드리고 친근하게 올려드리고 이런 거, 이런 거에 대한 반응이 사실 좋아서 제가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는 건데요. 브랜드에서도 뭐 초대되어서 왔을 때 아무런 말을 하지 않아도 가능하면 당일 올립니다. 늦게 자더라도, 제가 막 새벽에 <laughs> 올릴 때도 있지만 늦게 자더라도 올립니다. 너무 늦어도 삼 일 안에는 그 내용이 올라가야 함께 다 같이 와 이거 지금 나왔어 이런 무드를 함께 전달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기한을 지나버리면 그 인플루언서는 다른 사람들이 다 말하고 나온, 난 다음에 얘기하게 되는 거니까 그게 의미와 의미도 떨어지고 신선도도 떨어지더라고요. 때로는 브랜드에서 초대해 주실 때 이 시간까지 꼭 올려주세요. 저희가 이때가 제일 중요한 때거든요. 라고 얘기를 해주실 때가 있어요. 정말 다 그때 올릴 것 같죠, 여러분? 당연히 다 올릴 것 같죠. 근데 정말 안 그러신 분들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그걸 미리 notice를 하지 않고 그렇게 늦게 하게 되면은 당연히 시, 신뢰를 범하게 되는 거잖아요. 자꾸 못 맞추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 다음번엔 초대 안 해. 다음번엔 저 사람한테 일을 맡기긴 아 너무 피곤하다. 내가 또 독촉 전화 해야 되잖아. 이런 생각이 들어서 본인의 reputation을 깎아먹는 행동이 됩니다. 항상 빠르게 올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Do. Maximalist가 되자. 네, maximalist가 되자는 말이 되게 이게 무슨 말인지 막 보통 미니멀리스트가 되려고 많이 노력을 하시잖아요. 하지만 저는 maximalist가 되었습니다. 뭐 일 번 브랜드가 있으면 그 일 번 브랜드에서 나왔던 다른 아이템들과 함께 촬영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사진도 풍성한 컨텐츠가 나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다 쓴 화장품 공병을 사실 잘 버리지 않고 있어요. 어, 사실 그 뜻은 또 그 뭐 브랜드에 대한 애정도 있기도 하거니와 또 저의 그런 attitude를 보여준다는 거를 생각이 들거든요. 좋은 컨텐츠를 만들고 싶다는 욕심?
Don't.
배터리나 에스디 카드를 챙기지 않는 것. 생각 외로 행사장에 왔을 때 카메라를 촬영하다가 어? 에스디 카드가 없네. 제 동생들도 종종 있었고요. 그래서 항상 집에서 나가기 전에 에스디 카드랑 배터리를 제대로 장착되어 있는지 카메라를 확인하는 것. 그 다음에 요새는 뭐 아이폰이나 갤럭시로, 즉 핸드폰으로 촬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 밖에 있게 되니까 배터리, 여분의 배터리나 아니면 그런 차저를 조금 가지고 다녀서 핸드폰 배터리가 간당간당하지 않게, 마치 총 없이 전투에 나가는 것과 똑같은 맥락이에요. 인플루언서에게 카메라 그리고 핸드폰 배터리는 이런 것과 동일한 역할이에요. 꼭 챙겨주세요.
두 가이드는 가이드일 뿐 내 스타일을 유지하세요. 제가 뭐 블로그나 뭐 인스타그램을 한 그 기간을 보면 굉장히 오래됐더라고요. 뭐 블로그 막 거의 시조라고 할 정도로. <laughs> 근데 이게 요즘에 최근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뭔가 어떤 협찬 의뢰나 광고 의뢰가 들어오면은 가이드라는 것이 꼭 따라옵니다. 예전에는 이런 게 없었어요. 근데 이런 게 왜 생겼겠어요? 이거를 만약에 어, 네, 제가 그거 해볼게요 라고 말하고 튀는 사람, 안 하는 사람, 아니면 어, 너무 다른 방향으로 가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뭔가 평균점을 만들어 주려고 평균점을 그, 어, 유지하기 위해서 그 브랜드나 대행사에서 그런 걸 만들어서 보내는, 저는 이 가이드를 충분히 이해했다면, 이 이해했다는 포인트는 노출하고자 하는 포인트가 무엇인지, 어떤 제품인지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머지는 사실은 자기 스타일대로 그걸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가끔씩은 이제 대행사에서 너무 디테일한 가이드를 줄 때가 있어요. 첫 번째 슬라이드는 이 구도, 두 번째 슬라이드는 이 각도, 세 번째 슬라이드는 이 뭐. 저는 그렇게 오면은 다시 메일을 드리거든요. 가이드는 참고해서만 할 뿐, 어, 일단 제 스타일대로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 그런데 이제 나중에 뭔가 피드가 올라왔을 때 정말 첫 번째 똑같고 두 번째 똑같고 세 번째 똑같은 피드를 보면 약간 마음속으로 좀 안타까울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충분히 말로 해서 협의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어, 저도 아직 제 스타일이 뭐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지만 내 방식대로 스타일에서 전하는 걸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 포인트는 제발 놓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 부분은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Don't, 우. 정치적이고 외설적인 것은 자제하자. 자기 생각을 말하는 그 신념, 그러니까 신념을 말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기도 하지만 어, 저는 약간 평화주의자이기 <laughs> 때문에 가능하면 그런 건 좀 피하고 있는 편이에요. 이게 아무래도 다양한 분들이 많이 보시는 피드이기 때문에 사실 멘션했을 때 항상 어떤 말을 쓸지 늘 고심을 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뭐 댓글창이나 음, 가능하면은 어떤 분란을 <laughs> 만들지 않는 것이 어, 보시는 분들도 편하고 저 또한 마음도 편하고.
Do 영어를 공부할 것. You have to study in English because you have a many chance introduce yourself in very public area. So in as an influencer, you have to introduce yourself some a little bit fluent. For example, hello, my name is jungeun julia Kim. So I'm a Korean influencer. So I'm working in area in beauty, uh, fashion, and lifestyle. And I have two uh, social channel like a blog and Instagram. And really nice to meet you and really be honored to invite you here. 이런 정도의 약간 이야기는 좀 해주실 수 있으면 훨씬 더 좋은 네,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한국 그 시장이 해외 브랜드들에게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고 어떻게 보면 test market으로 보여서 한국에 처음 그런 신제품을 론칭을 한다든지 그런 반응을 본다든지 아니면 약간 한국인 인플루언서가 중국이나 일본, 아시아에 조금 영향력이 있다고 생각해서 한국인 인플루언서를 약간 조금 keep in touch하는 담당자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외국에서 그런 분들이 오셨을 때 서로 비즈니스 카드를 조금 교환하고 그분들과 약간 디엠도 하고 팔로잉 서로 맞팔도 해놓은 다음에 어떤 행사가 있을 때 그런 거에 대해서 서로 이제 의견을 나누고 하면 어떤 그런 해외 행사에도 초대받을 수 있는 기회도 내 스스로가 좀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를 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Don't. 내 초상권은 내가 지키자. 굉장히 할 때마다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비용에 관련된 문제죠. 이게 사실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어떻게 정해진 기준이 없, 없기 때문에 사실 개인이 만들어야 되는 건데요. 내가 이 컨텐츠를 만들고 뭐 사진을 찍고 글을 쓰고 편집을 하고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이런 거에 들어가는 어떤 리소스가 있겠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되게 정당한 대가를 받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계속 나아가시다 하시다 보면 아무튼 굉장히 요즘에 점점 플랫폼의 기능이 다양해지니까 그거를 활용해서 무언가를 계속 요구하실, 요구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 컨텐츠를 아 너무 이거 너무 사진 예쁘네요. 너무 딱이다. 이거 저희 인스타그램 계정에서도 잠깐 regram 해도 되죠? 이거 얼굴 안 나왔으니까 그냥 여러분들 사진이니까 제품 사진이니까 홈페이지, 자사 홈페이지 같은 걸 좀 쓸게요.
아, 당연히 이름 다 쓰죠. 계정 누구 건지 쓰죠. 라고 얘기하실 때가 많아요. 사실 그게 뭐 저의 사진이나 저의 뭐 그런 거를 인정해 주시는 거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지만 이거에 대해서 자기가 뭐 어떤 자기만의 가이드라인이 있어야 합니다. 그 의도와 그거에 대한 뭐 컨텐츠 비용 같은 부분은 어, 굉장히 적절하게 잘 따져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무조건 다 어, 좋아요. 그 브랜드가 좋아서 어, 좋아요. 다 쓰세요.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의 그 사진과 글과 그런 게 몇 년까지도 남을 수 있는 게 사실 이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초상권, 자기 얼굴이 나왔을 때는 사실 그거에 대한 비용이나 아무튼 대가를 요구하시는 게 맞다고 보고요. 상품 판매 페이지에서 자신의 컨텐츠가 사용될 때는 아, 정확히 판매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훨씬 더 조심하고, 네, 그리고 어, 그거에 대한 대가도 말씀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또 자기 관리는 철저히 하기. 그 의미는 뭐냐면은 다이어트도 사실 계속 해줘야 되고요. 어, 뭐 피부 관리는 물론 또 가능하면 이렇게 카메라 컨택하는 것도 무섭지 않아야 되고, 어, 약간 어쨌든 겉, 어쨌든 겉 모습을 신경 쓸 수밖에 없는 직업이에요. 인플루언서라는 직업 자체가. 시간이 날 때마다 가능하면 뭐 홈트라든지 헬스장에 가서 최대한 몸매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그 전날에 많이 먹게 되면은 그 다음날은 정말 완전 소식으로 해서 붓기를 뺀다든지 하는 혹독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헤어도 <laughs> 최대한 신경을 써야 되는데 지금 제가 오늘 진짜 뿌리가 많이 나와서 어, 이거 찍는 것도 되게 신경이 쓰였거든요. 그래도 다행히 이번 주 금요일에 드디어 <laughs> 염색을 하러 갑니다. 좀 더 멀끔한 모습으로 또 피드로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 편에서 계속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